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축복의 말씀 중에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셀 수 없으리라 라는 그 말씀을 아브라함은 자신이 75세 때 그 축복을 받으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오랫동안 아브라함에게 침묵하셨습니다. 다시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의 99세 되는 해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그때 했던 언약의 축복 말씀을 다시금 되새기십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요, 비웃고 맙니다. 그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요구하셨습니다. 이렇게 믿을 수 없는 상황에서 믿을 수 있도록 그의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요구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한 것이 언제입니까? 그들이 이 길고 어두운 이 인내의 시간, 이 고통의 시간을 잘 견뎌낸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무한적으로 축복하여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한 명 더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욥입니다. 욥. 네. 어느 날 갑자기 자기 자녀 10명이 죽게 됩니다. 그의 부와 재산들이 한순간에 약탈당하고 맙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온몸에 막 종기가 나가지고 기와장으로 이렇게 막 긁어야지만 그나마 살 수 있는 그런 고통을 감내해야만 했습니다. 심지어 그의 아내는 욥을 저주하며 도망가 버리고 맙니다. 뿐만 아닙니다. 자기가 사랑했던 친구들도 이 욥이 한순간에 이렇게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그를 야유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욥이 하나님을 떠나갔습니까? 그러지 않았습니다. 욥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나의 생명 되시는, 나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만을 간절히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고난을 이겨낸 욥을요, 배나 더 축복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욥이 당하는 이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고통을 같이 짊어지셨고요. 또 욥이 이렇게 힘들어하고 어려워할 때 하나님은 그에게 가장 가까운 곳에서 그를 위로하여 주셨습니다. 욥은 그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서귀포성결교회 우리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에게 이 고난이 찾아오고 시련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하나님이 지금 나와 가장 가까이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깨닫고 우리가 이 믿음의 조상들처럼 이 고난을, 이 시련을 믿음으로 잘 극복하여서 이 믿음의 과정을 통과한 이후에 하나님과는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는 그 믿음의 관계 속으로 엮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